C를 누를 때는 연산자 저장된 것도 있으면 초기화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하자면 임시값도 초기화하고, 이, 이 정도. 연산한다라는 거는 예, 좀 구, 부연 설명. 임시값 플러스 아 연산자, 임시값과 연산자 임, 입력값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임시값에다가 플러스 이런 연산자에다가 입력, 입력값 이렇게 해주는 게 연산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여기까지 보셨으면 대충 규칙을 아실 거예요. 아, 버튼 누르는 거는 각각 별개로 이렇게 순서도가 별개로 나오겠구나. 그 다음에 음, 네네. 버튼 누르는 거는 별개로 나온다. 왜냐면 소스 코드가 이렇게 처음부터 실행될 때, 예, 소스 코드 자체 실행되지만 버튼은 사람들이 언제 누를지 모르는 이벤트거든요. 클릭 이벤트. 그런 애들은 나중에 실행되기 때문에 순서도가 별개로 가요. 예. 이벤트들은 순서도가 이렇게 별개로 간다는 거. 그래서 이대로 한번 구현을 해볼게요. 일단 이런 거 다 해놨고, 음, 플러스 누를 때 플러스 버튼 add event listener 클릭, 그리고 클릭됐을 때 나중에 실행될 함수, 나중에 실행될 함수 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clear 버튼 add event listener 클릭, 예, 얘는 이렇게 여러 개의 이벤트 listener를 달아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result input add event listener 클릭 이런 식으로. 네, 이제 순서도대로 구현을 하면 되는데 다시 한번 보죠. 입력값 초기화, 임시값 초기화, 연산자 초기화. 임시값과 여기 변수 두 개 있죠. 임시, 임시값과 연산자. 얘는 그러니까 여기다가 선언을 해줘야겠죠. const temp랑 const operator. 근데 얘네들은 어 여기 바깥에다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판단한 기준은 여기 임시값과 연산자를 여기서도 쓰죠. 여기서도 쓰고 여기서도 쓰거든요. 이 세 가지 케이스에서 다 쓰기 때문에 그런 거는 공통으로 빼주어도 돼요.
오케이. 왜냐면 어차피 여기도 들어갈 거고 여기도 들어갈 거고 여기도 들어갈 거니까 그냥 이렇게 하느니 그냥 예, 예, 중복 줄였던 거 기억나시죠? 중복 줄였던 것처럼 여기 이 블럭, 블럭, 블럭 바깥에다가 한 번에 변수를 선언해 주는 거, 예, 저장 공간을 마련해 주는 거. 변수 선언이라고 할게요. 변수 선언. 네. 이렇게 하면 중복이 줄어들고 처음 값은 이렇게 비워주고, 처음에는 아무런 그 연산자나 임시값 없잖아요. 나중에 이렇게 버튼 눌렀을 때 그 임시값을 바꿔주겠죠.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서 하나 문제가 생기는 게 이 const는 나중에 값을 못 바꾼다 그랬죠. 그래서 const, const로 해놓으면 처음부터 어떤 값을 넣어주고 그 값이 그대로 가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값을 못 바꿔요. 그래서 사실상 이 const는 예, 처음에 값을 이렇게 넣어주지 않고 이런 식으로 쓴다는 게 말이 안 되겠죠. 이렇게 쓴 다음에 나중에 못 바꾸잖아요. 얘는 그냥 영원히 빈 값인데 const를 쓸 필요가 없어지죠. 그래서 예, 어차피 나중에 바꾸게 될 값은 let으로 만들어줘요. 이렇게 바꿀 수 있게. const로 하면 에러가 나니까 예, let으로 바꿔주시고 어, 플러스 버튼, 플러스 버튼 눌렀을 때는 입력값이 있, 있는가, 입력값이 있는가로 봐야 돼서 입력값 if number input value, 예, 입력값이 있, 있는가죠. 없는 경우와 있는 경우. 아이고. 있다면, 입력값이 있다면 걔를 임시값에 저장을 해주고, 예, 저장해주고 오퍼레이터도 저장. 오퍼레이터는 플러스라는 문자열. 예, 세미콜론 빼고. 이 세미콜론 제가 자꾸 붙이고 있는데 이게 제가 습관이 돼서 그래요. 저는 이게 붙이는 게 습관이 돼서 하는데 세미콜론 없어도 이 줄바꿈만 잘 해주시면 에러 안 날 거예요. 줄바꿈만. 네네. 무조건 const로 먼저 해주시고 어, 바꿀 일이 생기면 그때 let으로 바꿔주세요. 처음부터 let으로 하지 마시고 이게 const로 하는 게 안전하긴 하거든요. 실수로 바꾸는 걸 막아줄 수 있어서. 그리고 이 const로 한 거를 바꾸면 에러가 표시돼요. 예, 에러가 표시되면 그때 let으로 바꾸시면 돼요. 그래서 플러스 눌렀을 때는 이렇게 오퍼레이터.
연산자로 플러스를 넣어줄게요. 이게 문자열로 넣어야 되는 게 그냥 이런 거는 안 돼요. 얘는 예, 플러스라는 거 얘도 연산자거든요. 연산자는 변수에다 못 넣기 때문에 플러스 이런 문자열을 넣어줄 수 있어요. 저희가 문, 그 변수에다 넣을 수 있는 자료형 일곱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일곱 가지. 이거는 달달 외우고 계셔야 돼요. 예. 문자열, 숫자, boolean, 객체, null, undefined, symbol 이렇게 일곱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변수에 넣을 수 있는 거는 그 일곱 가지 중에서 고르셔야 돼요. 근데 저희는 지금 사실 문자열, 문자열이랑 요런 객체, 이 태그는 객체라 그랬죠. 예. 이 두 가지밖에 안 배우긴 했는데, 음, 네네. 그리고 이제 else, 무시한다. 입력값이 없으면 무시한다인데, 무시한다는, 그럼 무시한다는 아무것도 안 하면 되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할 거면 얘를 그냥 없애줘도 돼요. if만 남겨두면 돼요. no인 경우에 아무것도 없, 없다. 그러면 if만 남겨두시면 돼요. 예. 이거 뭐 남겨놔도 되는데 솔직히 코드를 길게 만들 필요는 없잖아요. 예. 코딩도 효율적으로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지워주시고.